지금 현재 경민이는 그렇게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은 아니에요. 막 이렇게 뭔가 그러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모습인데, 저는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경민이가 알게 되면 경우를 좀 증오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경민이가 이거를 대상만 좀 바뀐 거지 얼추 비슷하게 추리를 해냈긴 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예측한 거랑은 전혀 다른 방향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석호라고 대입을 했기 때문이야. 만약에 이게 경우라는 걸 알게 되면 제가 추측한 대로 아마 증오를 하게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어쨌든 338화 혼선 리뷰를 해볼 거고요. 이제 337화 복병에서 그런 얘기로 끝났었잖아. 이 얘기가 경민이가 뭔가를 알아냈다라는 그런 얘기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었고, 과연 이게 경민이의 망상인지 진짜 제대로 된 추측인지 아닌지 오늘 이제 나오겠죠. 338화 혼선 첫 번째 이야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주제가 혼선인지도 이야기를 한번 풀어 나가보면서 한번 파악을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쨌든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배경음악 원래 들으면서 가야 되는데 일단 이거 저작권 때문에 제가 보지 못한다는 점, 여러분들은 보실 때 이 음악을 틀고 보세요. 별점 등록하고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화 이야기가 경민이가 뭔가를 알아냈다. 석호야, 네 이경우 왕자님 셋이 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었죠. 근데 그 뒤에서 이제 경우가 그걸 보면서 굉장한 긴장을 하죠. 왜냐면 혹시 눈치채는 건가? 왜냐면 눈치채면 안 되는 거거든. 이게 이제 알려지면 굉장한 논란을 불러일으킬 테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는 경우의 모습, 그리고 이제 석호도 굉장히 긴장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근데 경민이가 말해요. 아니지, 네 왕자님 좋아하는 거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추측이 빗나갔다, 망상이었다 라는 거를 이 두 대사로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저번 화 베스트 댓글에 이런 게 있었거든요. 석호가 좋아하는 걸로 오해를 하고 있을 것이다, 그런 베스트 댓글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분 의견이 맞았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경민이 말을 듣고 석호가 반응을 합니다. 뭔 개소리야 이러는 거 같죠? 여기 이제 베스트 댓글, 저번 주 베스트 댓글인데, 석호가 왕자님 좋아하고 이경우가 말리는 걸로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님? 네, 이제 작가님이 이걸 마치네 라고 이렇게 코멘트를 달아주셨는데, 이분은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아. 만화에 자기의 아이디어와 의견이 이렇게 실린 게 굉장히 뿌듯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노력하시면 이런 날이 오지 않을까요? 어쨌든 경우도 그걸 듣고 이게 뭔 개소린가 이렇게 좀 받아들이고 있죠. 이제 경민이가 말해요. 그러면 안 된다 너. 야, 공주형 우리 친구야. 그리고 이제 그 친구 여자를 좋아한다는 게 그게 말이 되냐라고 이제 경민이가 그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 근데 제가 이제 항상 주장해왔던 거, 경민이가 언젠간 알게 될 거다. 경우가 자림이를 좋아한다라는 걸.
근데 이제 경민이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 친구 여자를 좋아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짓이다. 너 지금 그러면 안 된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딱 봐서도 나중에 이제 경민이가 경우가 자림이를 좋아한다라는 걸 알게 됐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가 좀 예상이 된다라고 짐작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더 풀어 나가면서 상세하게 한번 얘기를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석호는 굉장히 답답할 노릇이죠. 아니 그게 아닌데. 근데 이제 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굉장히 답답해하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경민이가 말해요. 진짜 그리고 실망한 거는 네가 나한테 이런 대사건을 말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경민이가 이걸 알게 됐을 때 굉장히 실망을 할 거라고도 맨날 얘기를 했었어요. 왜냐면 일단은 첫 번째로 자신한테는 말하지 않았다. 이거가 첫 번째가 될 수 있겠고, 두 번째가 이제 친구의 여자친구를 좋아했다. 이 두 가지로 굉장히 실망을 할 것이다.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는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경민이는 그렇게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은 아니에요. 막 이렇게 뭔가 그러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모습인데, 저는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경민이가 알게 되면 경우를 좀 증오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경민이가 이거를 대상만 좀 바뀐 거지 얼추 비슷하게 추리를 해냈긴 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예측한 거랑은 전혀 다른 방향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석호라고 대입을 했기 때문이야. 만약에 이게 경우라는 걸 알게 되면 제가 추측한 대로 아마 증오를 하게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왜 그러냐? 더 내려가 보면 알겠지만 석호는 자림이랑 애초에 친하지도 않았고 그냥 연결 관계가 없었어. 그 관계가 없었지만 경우는 달라요. 경우는 항상 그 둘을 챙겨줬고 그 둘에 붙어 있었고 뭔가 이제 그 둘 일이면 항상 자기가 뭔가를 나서서 하는 그런 입장이었어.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이따 나오거든요. 어떻게 나오냐면 경민이가 이런 식으로 추리를 해요. 단서는 네 가지가 있었다. 내가 알아챌 수 있는 단서는 네 가지가 있었는데, 첫째는 왕자림만 뭐 마주치면 화들짝 놀랬고, 뭐 둘째는 뭐 어쨌고, 셋째는 뭐 어쨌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추측을 해. 근데 이게 다 얼추 맞는 얘기였어. 맞는 얘기였고, 여기서 석호의 역할과 경우의 역할을 좀 다르게 이렇게, 그러니까 완전히 바꿔서 이거를 추리를 해냈죠. 경우가 그걸 눈치채서 그걸 말리는 역할을 했다. 근데 이걸만 봐도 지금 경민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죠. 경민이도 상상을 못하는 거야. 경우가 자림이를 좋아한다라는 게 머릿속으로도 그 상상으로도 전혀 매치가 안 되는 거야. 왜냐면 그럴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경우가 그런다라는 거는 생각을 조차 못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지금 경우가 무조건 도와줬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상을 해봐. 만약에 이게 경우라는 걸 알게 돼봐. 사실 그 대상은 경우였다. 이걸 알게 되면 얼마나 그 충격을 받을까.
뒤통수를 후려 갈긴 듯한 그런 느낌을 받지 않을까요? 그리고 엄청난 배신감을 느낄 거야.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경우라는 걸 알게 됐을 때 경민이는 경우를 증오하는 느낌을 가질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경민이도 경우가 자림이를 좋아한다라는 그런 거를 전혀 아예 생각조차 하고 있지 않다. 염두도 해주고 있지 않다. 이런 거를 지금 이번 화에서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그렇다. 여기서 말하죠. 이경우가 중딩 때부터 공주영 마킹하고 왕자림이랑도 우리보다 친하니까 얘네는 맨날 걔네 둘 사이에서 뭔가 위기 상황 있을 때 도와줬던 그런 인물이었는데 너가 왕자림을 좋아한다라는 거를 얘가 눈치를 챘을 때 얘는 굉장히 너한테 화를 냈을 것이고 너한테 그러면 안 된다라고 엄청나게 제지를 했을 것이다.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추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경우는 그걸 알고 너한테 백타 마음을 접으라고 했을 거고, 아니면 그 새끼 성격상 그냥 말해버린다고 했을 수도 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전혀 지금 아까도 말했지만 상상을 하고 있지 못하다, 이런 거를 그냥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석호는 사실 이 얘기를 듣고 굉장히 당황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인물만 바뀌었지 그 얘기는 다 맞아 떨어지니까, 완전 맞아 떨어지니까 굉장히 당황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답답하겠죠. 내가 아닌데. 근데 말은 하지 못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그건 그게 일단 그건 아닌데 하면서 이제 말을 못하는 그런 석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제 경민이가 여기서 이렇게 말을 해요. 아, 그래도 그동안 어땠을지 이해는 해. 왜냐면 나 그 맘 뭔지 알거든 이라고 하죠. 이거는 이제 경민이도 그 석호의 여자친구 지혜를 마음에 뒀었으니까, 그래서 친구의 여자친구를 좋아했었으니까, 그래서 네 마음이 뭔지를 나도 이해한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으로 보여요. 네, 어쨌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 근데 이제 경민이가 자기 추리를 풀어놓고 경우를 찾아요. 이 경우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라고 말을 해요. 근데 이제 경우도 말을 할 수 없죠 여기서. 그러니까 그러는 거 아니다 라고 이제 석호를 몰아가요. 네. 근데 석호도 이제 여기서 좀 배신감을 느꼈겠지. 아니 이 새끼가 내가 누굴 도와주고 있는데 나를 몰아가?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이제 말은 못하죠. 그러니까 아, 아니야 나 따로 좋아하는 애 있다 라고 이렇게 막 뱉어버려. 그래서 갑자기 누군데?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민이의 말에 아, 이미 좋아한다. 순간 생각나는 여자애가 없었을 거야. 근데 이제 자신이 짝꿍, 제일 가깝게 있던 그 여자의 이름을 그냥 불러버려요. 이미라고. 그렇죠. 근데 이 미희는 이제 석호를 지금 현재 짝사랑하는 그 인물이죠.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럼 왕자님한테 왜 그동안 그렇게 행동을 했냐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laughs> 왕자님한테 들켰다라고 이렇게 거짓말에 거짓말을 낳아버리는 그런, 네, 현상을 보여주죠. 네, 이제 스토리가 좀 재밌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이렇게 경민이의 추리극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재밌죠? 네. 그냥 별 내용은 없었어 사실. 그냥 별 내용은 없었지만 여기서 이제 좀 느껴볼 수 있었던 거, 아까도 말씀드렸던 건데, 첫째, 경민이는 일단 추리는 완벽했지만 대상을 바꿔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좀 약간 헛다리를 짚었다. 근데 이 헛다리를 짚으면서 뭔가 추리를 하면서 생각을 내뱉었었잖아. 친구의 여친을 좋아해서는 안 된다. 좋아하더라도 그걸 티내선 안 된다. 라는 그런 주장을 보였어요. 그리고 셋째, 그 대상이 경우라는 건 머릿속에 상상조차 하고 있지 않다. 이런 걸 보여줬고, 저는 이 세 개를 토대로 봤을 때 만약에 경우가 자림이를 좋아한다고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지금 석호한테 보이는 경민이의 행동 그거와는 다른 면을 보일 것이다. 경우를 증오하는 그런 면을 보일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경우는 절대 그럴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있고 그래서는 안 되는 인물이라고 일단은 이미 못을 박아버리고 있는 것 같아. 경민이의 저런 발언으로. 아, 석호라면 뭐 그럴 수 있겠지. 그럴 수 있다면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고, 경우라는 그런 거를 머릿속에 상상조차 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나중에 알게 된다면 굉장한 충격과 어떻게 걔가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왕자림과 공주영 사이에서 항상 그렇게 맴돌았던 건가? 항상 걔네 둘 일이면 그렇게 나섰던 게 다 왕자림 때문이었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경우를 증오하게 되는 그런 씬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그렇다. 자, 한편 그 시각 이제 교실 안에 씬을 비춰주고 있네요. 민지가 보이는데요. 이제 민지 옆에 있는 그 친구가 말을 해요. 언제부터 저기 있던 거야? 개소름이네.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건 이제 주영이죠. 주영이가 여기서 듣고 있었으니까 주영이한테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아, 누구 보고 뻔뻔하대. 지 여친이라고 감싸는 거야 뭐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그 순간 자림이가 교실로 들어와요. 매점에 갔다 온 자림이가 들어오는데 자림이도 이제 민지를 쳐다보지도 않아요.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자림이가 이 민지에 대한 그 마음을 확실히 접었다. 얘한테 너무 실망도 했고 난 더 이상 얘를 이제 케어해줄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왔다. 이런 면을 지금 현재 이 씬으로 보여주고 있는 듯해 보여요. 근데 이제 민지 혼자서 자림이를 쳐다보는데 앙금이 남은 거야. 괘씸한 거죠, 민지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째려보는 그런 느낌. 자림이 뒷땅을 까는 그런 민지 무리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이제 예전에도 이 무리를 보면서 어떤 인물들이 떠올랐냐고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바로 그 곽보경 무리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그 무리와 굉장히 흡사하다라고 이 무리를 보면서 굉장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그랬고요. 자림이네 쪽에 진이가 아 진짜 양민지 왜 저러냐, 아직도 저러냐, 정신 못 차렸네 라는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되는데 자림이는 그냥 무시하자, 똥이 뭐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친구들끼리 화기애애하게 이렇게 말하는 그거를 민지가 듣고 있어요. 근데 이제 민지의 이 심정, 자 이제 민지를 이제 대입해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씁쓸할 거예요. 왜냐면 쟤는 행복해 보여.
나만 불행해 보이고 약간 이런 피해의식 있죠. 피해의식. 지금 피해의식에 굉장히 휩싸여 있는 그 민지의 느낌을 이 장면을 보면서 좀 느낄 수가 있었어요. 아, 왜 쟤네만 이렇게 행복해 보이지? 난 굉장히 불행한데? 왜 니네만 웃는 거야? 잘못한 건 니네잖아. 근데 왜 내가 불행해? 약간 이런 느낌 있죠. 굉장히 피해의식에 쌓여있는 그 민지의 모습을 이 컷 하나로 굉장히 좀 많이 느낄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이 아래 장면에서 보여주죠. 약간 분노에 차있는, 약간 증오감이 차있는 그런 모습. 근데 이제 자림이가 여기서 이제 화장실을 잠깐 간다 그래요. 그렇게 이제 자림이가 화장실로 가는데 민지가 거길 따라가. 근데 그걸 진이가 봐요. 어쨌든 좀 그림이 재밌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화장실로 넘어왔어. 자림이가 이렇게 손을 씻고 있는데 그 뒤에 민지가 이렇게 서 있어요. 좀 약간 섬뜩했거든요. 근데 민지의 행동이 여기서 좀 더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 되게 치밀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화장실 문을 하나하나 다 열어봐. 누가 있나 없나. 나는 지금 뭔가를 말할 건데 이거를 남이 들어선 안 되니까. 여기서 보시면 문을 하나하나 다 열어봤다라는 그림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민지가 아무도 없다라는 거를 딱 확인하고 말을 걸어요. 너 아직도 나 씹고 다니냐? 하, 어이없네. 나 나쁜 년 만드는 거 아직도 안 끝났나 봐. 약간 이런 식으로 진짜 피해의식 그런 거에 쌓여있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자림이는 이걸 들으면서 굉장히 어이가 없어 했을 것 같아요. 내가 이런 애를 지금 제일 친한 친구, 내가 이런 애를 위해서 내가 그동안 그렇게 힘들어 마음고생을 했나? 내가 얘 때문에 지금 내 남자친구랑도 그렇게 싸웠던 게 참 후회가 된다. 약간 이런 감정을 가질 것 같아요. 네, 제가 자림이었다면. 어쨌든 뭐 민지가 말해요. 공지영한테만 뭐 말한 거 아닐 거 아니야. 네 주변에 지금 붙어있는 애들한테도 다 말했겠지. 그리고 네 남자애들한테도 다 말했겠지. 약간 이런 느낌. 아, 진짜 꼴도 보기 싫네. 그냥 네. 어쨌든 나 왕따 시키고 싶어서 안달이 났지 아주. 난 너 배려한답시고 우리 애들한테 말하지도 않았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사실 민지는 다 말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되게 앞과 뒤가 다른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분명 자기가 그렇게 해놓고 좀 유리하게 말하는 그런 느낌. 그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유리하게 말하는 그런 느낌을 이 컷으로도 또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좀 괘씸하죠. 예. 근데 여기서 자림이가 이렇게 말해요. 배려는 무슨, 네가 불안해서 그러는 거겠지. 말해 애들한테. 대신 있던 일 다 얘기해. 그래야 누가 나쁜 년인지 알 테니까. 이런 식으로 오랜만에 자림이가 약간 사이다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338화 혼선의 첫 번째 얘기는 마무리가 돼요. 근데 이제 이 마지막 컷, 자림이의 그 눈빛, 그 표정 이런 것만 봐도 이제 넌 내 사람이 아니야. 나도 이제 널 포기했어. 약간 이런 그런 느낌. 적대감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 이 표정 하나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좀 사이다 장면이어서 예, 좀 개운하게 봤다. 어쨌든 재밌게 봤고요. 뭐 338화 혼선 첫 번째 이야기는 사실 뭐 그렇게 뭐 이렇게 뭔가 무거운 그런 분위기보다 재밌게 볼 수 있는, 좀 가볍게 볼 수 있는 그런 화였던 것 같은데, 사실 이제 경민이를 통해서 많은 이야기, 그러니까 이후의 이야기를 좀 풀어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이후의 스토리가 그런 식으로 흘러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태우홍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커피값.
2만원 너무 큰 거 아닌가? <laughs> 아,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커피가 2만원이나 하지 않은데 일단은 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태훈님 감사드립니다. 네, 어쨌든 저는 리뷰를 좀 해봤고요. 네, 오늘은 좀 텐션을 좀 낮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지루했을 것 같기도 해. 제가 컨디션도 좀 별로 안 좋아서 <laughs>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민이가 경우라는 거 못 알아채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스토리 전개가 되지 않겠죠? 형 공부를 시작하면 조금 더 추리를 잘할 것 같은데 공부를 시작하는 거 어떤 싫습니다. 전 공부를 굉장히 증오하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권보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2 by 3 equals.
아이 또 2, 3이요? 아, 이걸 왜 몰라. 2, 3은 2죠. 아, 이거 왜 몰라. 다 아는 거 아니야? 2, 3은 2죠. 2죠. 네. 왜 6이죠? 아니요, 그냥 저는 그냥 평소에 갖고 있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저는 2, 3을 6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요. 네, 그렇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이제 공부하는 팁이 있다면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하시면 정답을 찾아낼 수 있으십니다. 네, 이제 저한테 곱셈 물어보지 마시고요. 저 이래봬도 예전에 수학 올림피아드라는 대회에 나가서 상도 탔던 사람입니다. 이제 자랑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네. 네, 빨리 가야겠네요. 저희 이제 여기 갑자기 산수로 갑자기 바뀌는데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네.